아, 아, 괜찮아요. 가지고 있을래요. 백사. 저 마이만 좀 주세요. 추워서. 마이로. 네. 어서 빈약한 내 몸을 가려야 돼. 진짜 죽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형호 형이 콘서트에서 거의 눕더라고요. 어, 나는 그거 보면서 그 생각했어요. 진짜 오늘도 다중인격이, 어, 난 저렇게 눕지 말아야지. <laughs> 진짜 이해가 가요. 아, 형호 형은 더 고음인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와, 총 여섯 곡을 연이어 들려드렸어요. Recuerdos de Buenos Aires 들려드렸고요. 그 뒤로 고산지 밴드의 리베르탱고. 아, 이 명곡을 여러분 진짜 오늘 잘 오셨어요. 아니, 제가 원래는 한 세 곡만, 세 곡만 부탁드리는 거 사실 게스트분한테 정말 그래도 정말 많이 해주시는 건데, 아니 정말 천사, 정말 천사, 고천사, 진짜 아니 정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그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저는 약간 어, 야 이거 사 이러면은 아 뭘 이거 사! 두 번 물어보면 전 사는 성격이거든요. 누가 사준다고 하면. 그래서 상진 누나가 두 번 이제 물어봤을 때 아 그럼 리베르탱고까지 좀 부탁드려요. 예. 아, 너무 아름다운 리베르탱고 들어보셨고요. 아, 나비넥타이가 삐뚤어져서 만져주세요. 네. 정확해요. 네, 진정해요. 그리고 뒤를 이어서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이런 탭댄스와 함께하는 고전음악이 진짜 유행이었어요. 빅밴드 재즈, 정말 빅밴드 우리 관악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 정말 최고십니다. 최고. 정말 와, 진짜 고음이거든요. 이게 엄청난 고음이어서 하는 게, 와, 진짜 이게 거의 호흡을 쥐어짜야 할 수 있는데 정말 제가 이것도 말씀드렸어요. 조금만 힘을 내세요. 네, 그리고 힘을 내주셨어요. 어, 네, Minnie the Moocher라는 곡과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Jumpin' Jive라는 곡 들려드렸고요. 블리블리블리 보이, 아 블리블리 보이, 이거 진짜 연습 진짜 열심히 했어요. 저 진짜 여러분 알아주세요, 진짜. 네, Jumpin' Jive 이어서 그리고 Bad Romance 들려드렸습니다. 아, 네. 어떻게 하면은 이 저기 어 이걸 커버하신 주, 너 주크, 모도 주크박스라는 그 유튜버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아 그리고 그 생각을 했어요. 형호 형이 Bad Romance 하는 거 보고 아 이거 약간 그 컨텐츠로 만들면 재밌겠다. 형호 형이 한번 했으니까 각 멤버마다 각자의 생각을 하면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. 난 몰라요. 나는 몰라. 우리는 Bad Romance 몰라. 이미 우리는 근데 사실 사백만 넘어가지고 혼자 찍은 영상이 사실 필요가 없을지도 몰라요. 네. Bad Romance 약간 그 옛날에 그 재즈 느낌으로 편곡을 해가지고 했는데요. 정말 오늘 이 모든 곡들 다 편곡해주신 분이 뒤에 계십니다. 밴드마스터 최문성님이십니다. 저희 한 십이월부터 미팅했었던 십이월부터 지금 삼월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형이랑 연락했어요. 그래가지고 거의 잠 못 자고 약간 지금 중이염이 오셨거든요, 저 때문에. 그래가지고 저 웃음도 안 되는데, 근데 이 무대 올라가기 전에 조금 나으셨대요. 아, 마지막 곡. 아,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아, 마지막 곡. 감사합니다. 아, 마지막 곡은 정말 제게 제일 뜻깊은 음악이고, 어, 사실 이 곡이 있었기에 제가 이 Mono Drama라는 콘서트를 무산할 수 있었다라고 말해도 다름이 없을 그런 곡입니다. 다음 제일 마지막 곡 Be My Love 들려드리면서 무성 영화의 황금시대를 이끌었던 Be My Love 여러분께 선사하면서 Mono Drama 이만 인사드릴까 합니다. 아, 정말 봄이 왔어요. 그래서 꽃샘추위도 함께 왔더라고요. 세상에 난 눈을 봤네 오늘. 아무도 안 됐네. 여러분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아, 정말 어, 일 인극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아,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거든요. 제 머리 있는 힘껏 짜가지고 준비했는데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콘서트 잘 듣도록 감사드리고 저는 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어, 정말 아등바등 열심히 사는 조민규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포레스텔라의 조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